아, 들어가 볼까? 아, 리플레이.
이거
아이씨, 뭐야.
그거 아니야. 8초 만에 끝난 거.
아, 이거. 아, 진짜.
뭔지도 모르고 끝난 거.
아, 그러니까. 이거 누나.
나 잘못 갔잖아, 근데.
이거 밑으로 간 게 너지?
어.
응.
대박.
안 돼.
근데. 아, 저.
근데 저거는 솔직히 맵이, 응.
맵이 이상해.
그러니까 이거 맵 신고해야 한다니까? 여기.
응.
8초 만에 진 거.
그쵸? 아, 이거 뭐야.
아, 내가 이거 타라 해서 원래 이겨야 하는데.
이거는 폭딜 나오는 팀이 이기는 거 아니야?
내가 모두 갔지.
너 이번에 또 갔어?
어.
왜 그래?
<laughs> 그러니까.
<laughs>
가서 공격하는 줄 알았나 보다.
아, 이 니코가 유리하겠다. 벽이 좁아서.
그 벽, 개 가제.
탕탕탕탕탕 하니까 딜이 많이 들어갈 거 아니야.
13초.
나나나나나나나나
이거.
12초가 아니고 13초였네.
13초.
나나나나나.
응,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금고가 없어요.
우리 이거 이겼잖아.
그리고 누나,
졌어.
졌어, 나.
이거 우리 졌다고?
금고가 겹쳐 있었다니까?
누나는 공격도 못 하잖아.
겹쳐 있는 데다가 우리 쪽이 아니라 저쪽이야.
와, 이건 너무 unfair.
Unfair.
그래서
Unfair.
이거 내가 알기로는 우리 신고했었지 않아? 우리 했을 때? 그치, 우리 신고했었지.
Unfair.
아빠는 신고할지도 몰라, 어떻게 하는지.
어쨌든 세 판.
Unfair.
Unfair 인정. 아, 또 있어?
또 있어?
모르겠어.
아빠가,
왜 이렇게 많아?
아, 이거.
왜 이렇게 졌어?
그러니까.
그니까 왜 이렇게 져? 한결이가 트롤. <laughs>
아니요?
끝.